렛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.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육 번 라온에어포스, 이 번 청량산, 그리고 십 번 포르투나 등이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관심을 모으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육 번 라온에어포스, 그리고 십일 번 원더풀 클래시, 십일 번 원더풀 클래시의 김철호 기수가 낙마했습니다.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. 삼 번 벌교베리타스가 가장 앞서 있고 육 번 라온에어포스가 이 위로, 그 뒤를 이 번 청량산, 팔 번 오스틴 리더가 따르고 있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이 번, 팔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십 번 포르투나, 일 번 스마트 삭스, 오 번 엘리트로열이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이 위권과의 거리차 여유있게 벌리면서 선두입니다. 삼 번 벌교베리타스의 뒤를 이 번 청량산이 따르는 가운데 팔 번 오스틴 리더와 육 번 라온에어포스, 안쪽에서는 십 번 포르투나, 일 번 스마트 삭스, 칠 번 나올대왕까지 이 위권 혼전. 선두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, 거리차 좁혀오는 이 번 청량산, 거리차 좁혀옵니다. 삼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선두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안쪽에 이 번 청량산이 이 위로 삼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칠 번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삼 번 벌교베리타스, 이 번 청량산, 칠 번 나올대왕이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오경주 조인권 기수와 함께한 삼 번 벌교베리타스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냈습니다. 경주 막판 이 번 청량산이 강하게 도전했습니다만 일마신차 자리를, 우승 자리를 지켜내는 삼 번 벌교베리타스였습니다. 삼 번 벌교베리타스.